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스트로입니다. 동고3 1톤 4륜 크레인입니다. 이게 비포장이라든지 뭐 산악지형에서 목재를 올려야 되거나 인양물을 올릴 때 굉장히 적합한 차량인데, 보통 이제 타이어 하시는 사장님들도 많이 쓰시고 이동 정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쓰시기 때문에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2017년 12월 등록 18년형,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 디스크 산발이 굉장히 야들야들하고, 여기에 진짜 제가 3명 가득 채워가지고 그냥 음성에서부터 한번 썼었는데 차량 롤링이고 뭐고 없습니다. 직발이 오집니다 진짜. 이거 랠리 뛰셔도 돼요. 자, 장비는 2013년식으로서 차량보다 연식이 안 좋은데 효자 에디션이에요. 고려장 에디션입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예, 장비는 동해기계항공 DHS433L 모델이고 자동 3단에 수동 1단, 그리고 작업 반경은 대략 4.5m, 최대 인양력은 1600kg부터 붐대를 끝까지 다 뻗었을 때는 200kg 들 수 있습니다.
<laughs>
그보다 더 들 수 있지만 합법적으로 이제 장비가 물이 안 가는 선에서 들 수 있는 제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차량 안에는 유선 리모컨 구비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무선 리모컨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드리면서 장비 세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외관 상태는 무사고예요. 네, 약간의 이제 사용감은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매드맥스 스타일을 또 선호하시는 분께서 쓰셨기 때문에 약간 험해 보이는 MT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약간 전형적인 MT 타이어보다는 좀 사이즈가 작은 타이어죠. <laughs> 자, 배터리 잔량 넉넉하고 판스프링 깨져 있는 부분 없고, 뭐 제가 이건 직접 한 160km 정도를 타고 왔기 때문에 자신합니다.
네.
롤링 없습니다. 쏠림 없습니다.
오.
대신 이제 저희 사무실에 그 하구 형님이 계시는데 <laughs> 그분이 타시면 그쪽으로 쏠려요.
아,
근데 무게 배분을 좀 잘 맞춰주셔야 된다. 그리고 적재함 바닥 한번 보여주시죠. 매드맥스 스타일이잖아요.
아,
광명당 같은 거 필요 없다. 이거 있는 그대로 보여주겠다. 적재함은 찌그러져 있는 부분 없이 깔끔하고 반사 테이프 발라놨기 때문에 조금 삐까번쩍해 보이지만 그냥 거칠에 불과하다. 뒷부분에 보시면은 뭐 요 부분들이 많이 삭아서 떨어져 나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바닷가에서 쓰던 게 아니고 충청도 내륙지방에서 쓰던 거기 때문에 부식이 없다. 그건 제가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 오시면은 연료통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아웃트리거 보시면은 약간 이제 곰팡이 쓴 것처럼 오돌토돌한데 세월의 흐름, 벌써 장비는 10년이 넘은 장비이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감안해 주십시오. 그 장비는 제가 미리 세팅해 놨고 버튼 하나만 누르면 심장이 펄떡펄떡 뜁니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란 색깔 빨간 색깔 동시에 눌러주시면 안방이 켜집니다.
네. 어.
1번에 up 버튼 붕대 올라가요.
어.
2번에 up 버튼 붕대 나갑니다. 운치 영어로 뭐죠? W로 시작하잖아요.
예, 아, 그죠.
그것만 알면 돼요.
<laughs> 아,
W 있습니다. 여기 W down 버튼 누르면 또 윈치 내려가는 거예요.
아, 그러네요.
이제 내려가잖아요. 그리고 left right 영어 어떻게 됩니까? 알파벳 RL이잖아요.
예.
요 기준이에요. 요 기준으로 놓고 내가 오른쪽으로 돌리고 싶다 그러면 R 누르시고 엑셀 버튼 먹이시면 됩니다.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자, 3살짜리도 압니다, 이거는.
아. <laughs>
자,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 끝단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붕대를 쭉 인출하시고 나서 내가 그래도 약간 제원이 짧다, 이 제원이 짧다 그러시면 요거 푸신 다음에 잡아 당기시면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수동인가요?
그렇죠. 제가 근데 또 신생아를 만져야 되기 때문에 기름때는 안 묻힐게요.
아.
죄송합니다. 싸가지 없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죄송합니다. 자, 차량 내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예.
자, 차량 내부는 이렇게 보시면은 클리닝이 싹 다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고 계기판 경고등 뜨는 법 없고 109,520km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와가지고 ABS 모듈 센서 교체까지 마무리했고요. 에어컨은 그날 3명이서 여기서 입김을 엄청나게 막 몰아내는데도 차갑더라고.
아.
콤프도 정상 작동한다. 여기 보시면은 4륜 레버 있고요. 다 잘 들어가요.
네.
제가 이거 달리다가 레버 한번 넣었다가 미션 갈리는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정상적으로 작동되고요. 그리고 MP3 플레이어, 블루투스 기능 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요즘처럼 추운 날씨에는 열선 핸들까지 요긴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1톤 크레인 찾으신다면 0.2톤도 갖고 있고 뭐 3.5톤, 5톤도 다 있으니까 찾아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